아내와 딸과 함께 살고 있는 데이빗. 그리고 할머니를 모시고 사는 라이언. 이 둘은 천재 공학도로 같이 수업을 듣습니다. 라이언은 여자에 관심이 많고, 데이빗은 연구에 몰두 중이죠. 하루는 라이언이 여자친구 조던을 데리고 오고, 똑똑한조던의 도움으로 데이빗의 연구는 가속을 받습니다. 그들이 하는 연구는 바로 생각을 읽는 기계를 만드는 것. We can 하지만 데이빗의 아내는 그가 연구에만 몰두해서 기분이 많이 상해 있습니다. 그들은 생각을 컴퓨터로 옮기는 데 성공하지만 컴퓨터로 생각을 읽을 수는 없었죠. 조던은 획기적인 제안을 합니다. 바로. What's the worst that could happen? Worst case scenario, it's too much activity, completely fries your cortex, and you lose all cognitive ability. Clear thoughts. What does that mean? 라이언, 라이언, 어 유, 오케이. ladies and 결국 그들은 세계 최초로 텔레파시를 성공합니다. 밤에 축하 파티를 하는 데이빗과 친구들. What are you celebrating? t a t s w h a s a i d 하지만 데이빗의 아내는 밀린 집세 때문에 화를 내죠. 그런데. 그들의 연구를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라이언의 할머니는 돌아가시는데 그는 장례를 치를 돈이 없죠. I want you guys to go right now. Take a break. 라이언 덕분에 데이트를 하는 데이빗과 그의 아내. Doug, nice to meet you in person. 그런데 그 사이에 사업자들을 불러 기계를 공개하는 라이언과 조던. You can't really just see it. You need to experience it. 라이언은 그 돈으로 할머니 장례를 치르죠. You're both 라이언이 부른 사업자들은 실험에 대해 학교에 알리고 둘은 퇴학을 당합니다. You're under 결국 체포까지 당하는 두 사람. 사실 그들이 사용한 기계들은 모두 학교에서 훔친 것이었죠. 그들은 사업자들에게 받은 돈으로 곧 풀려나게 됩니다. 라이언과 데이비을를 기절시키는 조던. 알고 보니 조던은 정부 요원으로 둘의 실험을 감시했던 것입니다. 정부에서도 비슷한 실험을 했는데 계속 실패해서 둘이 성공하기를 기다렸던 것이죠. 결국 둘은 높은 연봉을 받고 정부 기관에서 일하게 됩니다. 연구정보가 새어나가지 않도록 정부에서는 각 연구원의 머리에 칩을 달아 무엇을 생각하는지 감시하기 시작하죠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는 데이빗 어느 날 데이빗은 정부의 한 프로젝트에 대해서 알아내고 그 자료를 몰래 가져갑니다. 정부의 계획은 모든 아이들에게 생각을 주입할 수 있는 나노튜브를 주입해서 미래의 모든 사람의 생각을 통제하는 것이었죠. 하지만, 라이언은 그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정부에서는 이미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죠. 데이빗은 한참 생각하더니 가족에게 한동안 떠나 있어야겠다고 합니다. Each breath, troubles leave you. Let go of your body. Feel only your heart. The right action for the wrong reason is still wrong. If you go now, you will lose all. And such is my sacrifice questions asked since then i've been living in a buddhist temple trying to find a new reason to live he's the best bci programmer on the planet i don't trust him we'll be listening to every thought that goes through his head i oh, can't believe you're back 그런데 데이비은는 오랜만에 조던을 보고도 무덤덤합니다. 알고 보니 그가 절에서 배운 것은 바로 생각을 들기지 않는 것이었죠. 정부의 계획을 막기 위해 모든 장비를 마비시키는 데이비드. 조던도 숨을 거두고 맙니다. This is why you came back. I had to do it. Ryan, I'm a headliner. 라이언은 데이비에게 자신만 생각을 주입시킬 수 있도록 설정하라고 하죠. Come in here and nuke all our brains. 자 신도 생각 을전 달할 수있게 설정 을 바꾸 려는 데이빗 <laughs> 생각 을막을수 없는 라이언 은 죽고, 막을수 있는 데이빗 은살 면서 영화 는막을 내립니다.